두 명 다 아주 개꿀잠을 잤습니다.
<laughs> 둘 다 기절했어. 아, 지금 생각보다 늦게 일어나가지고요.
예. 어.
아, 그리고 한 명이 늦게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급하게 지금 해야 될 것들이 많거든요.
응.
한 명은 애를 봐야 되고요. 일단은 한 명은 미역국 끓이고 또 한 명 오고 있습니다. 빨리 와주시기를. 미역을 불려놨고요. 제가 말로만 듣던 산모 미역을 제가 뭐 이제 걔 한 손으로 안고 들기 빡세지 않아? 자기 뒤에.
응. 그럼 난 밥을 하겠습니다.
아, 안에 밥이 있어서 밥을 덜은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된장찌개 재료를 손질해서 참나물 무침 할 건데 참나물도 씻어주시면 됩니다.
응. 다 해? 다 됐지? 지금 얼마 안 먹을 거 아니야.
응. 그럼 금방 먹어. 저기 안 쳐놓으니까 덜 화난 거야 지금? 망한 거 같아.
망했다고?
망한 거 같아.
아, 국간장으로 좀 살려.
아니, 사골 육수 넣으면 맛있다더니 맛이 별론데? 큰일 났다 준이야.
그걸 믿다니. 끔찍한 혼종이 나타났구만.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내 남편이 다 먹어주는 수밖에. <laughs> 야, 먹다 보면 맛있을 거야.
어이가 없네. 야, 좀 끓여봐 일단.
근데 내가 다 먹지 마.
끓이면 맛있을 수 있어.
참나물은요 6cm 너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뭐야? 아, 된찌.
된장찌개 소스.
된찌 여기다 하면 될까?
아, 6cm?
아, 가위로 자르게?
응.
그러면
3분의 1?
이 정도.
3, 3. 아, 이거 버려?
버려야지, 끄트머리.
그래?
응.
근데 이미 끄트머리가 잘려서 온 거 아니야 이게?
응, 아니야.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서 물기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반 잘라는 거지?
내가 할게. 자기야 이거 원래 하던 거야. 잘했어요 우리 찬성이. 찬성이가 참나물을 닦았어요.
얼마나 잘라는 거야?
자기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야. 다 내가 생각해놓은 게 있어. 자기도 자기가 생각해놓은 게 있는데 망치면 싫어하잖아.
응.
자기 정색 하나 하잖아 되게.
응.
무한하게 막.
응.
다 못 먹을 건 다 못 먹어.
어, 먹어.
되게 감독하는 거 같냐 표정이?
응.
준아!
이거 봐. 엄마의 헬스키친이다. 나가!
근데 쟤도 언젠가 TV를 볼 거 아니야.
어.
언제부터 보게 될까?
애들 뭐 뽀로로 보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3살? 2살?
그때까지 안 보게끔 만들 수 있다면 최대한 늦게 볼 수 있는 게 좋긴 하네. 아, 양파. 양파, 양파.
어, 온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많이 버텼어.
큰 누나 상견례 때 술 뻗어가지고 다음 늦게 도착했잖아.
그때 무슨 마음으로 그러셨던 거죠?
철이 없는 마음이었지.
큰 누나한테 사과 영상 올리세요. 누나 그때 미안했고. 예. 지금
누나 그때 미안했고 그때는 내가 얼마나 큰 잘못인지 몰랐어.
<laughs> 매형한테도 죄송하다.
지금 돌이켜보니까 알겠더라. 외형 죄송합니다.
<laughs> 아, 우리 찬성이가.
그땐 그랬어요.
근데 어느 기점으로 자기 갑자기 철 들어서 약간 어른이 된 거야?
책임감 있는 일을 시작했을 때, 어, 그런 것 같아.
아, 일. 이 사람이 일을 해야 되나?
근데
근데 그 자기 어렸을 때부터 일찍 했잖아, 근데.
파트 그룹 수업 할 때는 별로 그런 책임감이 그렇게 크지 않았거든?
응.
그냥 적당히만 있었는데 이제 한 명 한 명 맡아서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좀 커진 듯?
응.
아, 근데 이게 상급자를 잘 만나야 돼.
아, 그때 말했던 자기 그 스승님이 엄청
어,
그때 근데 거의 자기 옛날 알바 스승님 때 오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 완전 멋지지?
어, 맞아, 맞아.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 알았어. 여기 안아. 엄마 안겨세. 엄마한테 안겨세. 자, 이거 갖고 놀아. 자, 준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더우니까. 자, 여기 봐. 얍! 얍! 엄마 더우니까 짜증내지 말아줄래? 어머! 나 아니다.
왜?
준이가 방구 두 번이나 꼈어. 준이가 방구를 뽕뽕. 왜 또, 왜 또? 배고프니 너?
어, 그러겠다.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엄마 맘마 줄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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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버지! 아, 아빠 맘마 갖고 온대. 좀만 참아. 여기다 준아, 이거 봐봐.
내가 자기 태울 때.
눈. 안 돼, 앉지 마.
왜?
나중에. 여기 있다. 아니야? 이거 맞지? 윙? 원래 붙어있던데 붙여주시겠습니까?
이게 어딘데?
잠깐만. 다행히도 내가 사진을 찍어놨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여보.
응?
자리 바꾸자. 자기가 이거 해. 일단 저 리본이 반대로 뒤집어졌고요.
어.
그러니까 <laughs> 제가 할게요.
지금 상황에서 바꿀 수 있어?
응, 잠깐 빼지 뭐. 자기 일단 자리에 앉을래? 옆에 앉아. 잠깐만요, 준이 어린이. 아빠 여기 있고. 아빠가 줄래. 아빠가 줄라 그랬어. 참아라. 좀.
아니 근데 전쟁 나가지고 이런 것도 막 주기적으로 못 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응.
전쟁 나면?
그러면 진짜 완전 울다 지쳐서 애가 쓰러지겠는데?
그러니까. 나 옛날에 고등학교 때 무슨 시 중에서 그거 있었어. 탈북민이 탈북을 하는 과정에 대한 시였다?
어.
압록강을 건너잖아. 몰래 건널 거 아니야. 그 건널 때 애를 데리고 건너는데 다 같이 그런 쪽배 같은 걸 타고 건너겠지? 근데 거기서 애가 울은 거지. 근데 울면 어떻게 되겠어?
응.
다 들키잖아. 그 애를 약간 물에다가 담그는? 물에 버리고 가는 그런 내용의 시가 있었어. 그때 좀 충격적이었는데 나.
헐.
그 지금 그때는 솔직히 내가 별로 애가 없어서 좀 슬프네?
어.
약간 이런 내용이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고 무서워.
그러니까.
응. 좀 그렇지.
응.
그리고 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애를 보내주고 다들 아무 말 없이 건너가는 그런 내용이었어.
음. 다 먹어도 난리야. 아, 장모님 오시자마자 그냥 노래 부를래?
이리 와. 일동 120. 준이 태어나서 이거 처음 봐.
음. 안녕하세요.
네.
네.
유튜브 찍는 거야?
엄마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준이의 할머니 선물 이벤트가 있겠습니다. 할머니 선물 좀 봐주세요, 빨리.
네.
아니, 엄마, 이거 빨리 잡아 당겨야 된다고.
응. 아, 땡겨야 된다고?
이야.
오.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
할머니 여기다가 꽂아야겠다. 보자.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야호. 기다려보십시오. 식사하세요.